안녕하세요, 덕배입니다. 오랜만에 이런 영상으로 찾아뵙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무슨 영상을 찍을 거냐면 ROTC 학군 장교들은 복무를 하면서 얼마를 모아 나갈 수 있을까에 대한 영상을 찍어보겠습니다. 일단 이 영상은 제 개인적인 상황과 이야기인 점 참고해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계속 이슈가 되고 있는 게 바로 군인 월급이죠. 그렇다면 덕배는 임관하고 얼마를 처음으로 받았을까? 오랜만에 찾아봤어요. 보니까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일 백칠십만 팔천오백칠십 원을 처음으로 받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전역하면서 마지막으로 받은 월급이 이천이십삼 년 유월 구일 백팔십팔만 칠천육백오십 원이 국군재정단에서 입금되었습니다. 일단 정말 이 영상만을 위해서 계산하기 편하게 평균 월 백팔십만 원 정도로 제가 계산을 했고요. 그리고 각종 수당이 매월 이십오일에 들어오는데 저의 경우에는 수당이 그렇게 일정하지가 않아서 그냥 월 평균 십만 원이라 생각하고 월 백구십만 원이라 가정한 하에 제 이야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제 계획은 백구십만 원 중에 백만 원은 저축을 하고 나머지로 잘 살아보자 가 제 처음 계획이었거든요. 그래서 백만 원씩 이십팔 개월 하면 이천팔백만 원이죠. 그리고 퇴직금 육백만 원, 또 명절마다 받는 떡값, 추석설, 추석설 총 네 번의 명절을 보내고 전역을 했거든요. 그래서 총 사백만 원, 마지막으로 성과상여금으로 이백만 원 정도 모아서 총 사천만 원을 한번 모아봐야겠다라고 다짐을 했었습니다. 어, 돈을 어떻게 어디에 모아볼까 고민을 하다가 군인공제회에서 복리로 이자를 받는다고 하길래 처음에는 군인공제회를 들었었거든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사실 단기 복무자들에게는 크게 의미가 없는 거예요. 아무래도 복리로 계산이 되다 보니까 제가 군 생활을 정말 길게 했다면 또 이점이 있었을 것 같지만 저의 경우에는 그렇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해약을 했고 신한은행과 국민은행에서 총 두 개의 군적금을 오십만 원씩 나눠서 넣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잘 모아뒀던 적금 통장 안에 돈을 주식에 투자를 하기 시작했거든요. 주식은 어떻게 됐냐고요? 원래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 지금은 많이 회복을 하긴 했는데 그 당시에는 조금 많이 잃기도, 그리고 제가 구십만 원으로 생활을 하면서 자동차 유지비나 식비, 그리고 뭐 월급을 받았으니 뭐 주변에 선물도 많이 하고 또 제 여가 활동도 많이 즐기고 사고 싶은 것도 사고 뭐 하다 보니까 사실 그렇게 여유롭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결국 제가 전역할 땐 얼마를 가지고 나왔냐, 목표치에 도달하진 못했지만 총 삼천오백만 원 정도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돈으로 저는 바로 유럽 여행을 갔어요. 한 사십 박 정도 유럽에서 여행을 했고 여덟 개의 국가를 돌아다니면서 정말 많은 경험을 했습니다. 숙소, 항공권, 식비, 액티비티 뭐 이런 비용 다 합해서 경비로는 총 천오백만 원 정도를 사용을 했고요. 이게 저는 학교를 다니면서도 계속 여행을 엄청 많이 다니고 가는 걸 좋아했거든요. 근데 유럽을 못 가봤어요. 원래 제가 교환학생으로 이탈리아에 가게 됐었는데 하필 그때 코로나가 터지면서 못 갔었거든요. 그래서 되게 유럽에 대한 동경도 있고 진짜 환상도 있고 정말 잘 입고 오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엄청 절약을 하거나 뭐 그러진 않았고 그냥 쓸 거 쓰고 맛있는 거 먹고 그렇게 지냈습니다. 그래서 저는 돈이 많이 들어갈 걸 알았기 때문에 뭐 마냥 그런 걸 부모님께 뭐 부탁을 하기는 저는 조금 눈치가 보여서 제가 번 돈으로 유럽 여행을 가게 된 건데, 뭔가 제가 번 돈으로 가니까 더 뿌듯하고 더 즐겨야겠고 막 기분이 좋더라고요. 내가 이렇게 번 만큼 이렇게 논다. 또 저와는 조금 다르게 이제 받은 월급을 주식에 투자를 하거나 아니면 다른 투자를 통해서 일억 거의 혹은 그 이상의 돈을 가지고 나온 동기들도 있어요. 정말 다. 그래서 이렇게 본인 월급 관리에 있어서 맞다 틀리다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저처럼 이제 적금을 하시면서 안정적인 걸 선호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고, 또 투자를 통해서 뭔가 도전하고 싶은 분들이 계실 수도 있고, 그냥 본인 가치관에 따라서 돈을 벌고 모으고 올바르게 뭐 소비하고 이런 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에 따른 책임은 본인이 지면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그냥 제가 군 생활을 하면서 돈을 어떻게 모았었고 어떻게 썼는지 영상을 한번 찍어봤고, 이, 이렇게 영상을 찍으면서 또 생각이 드는 게, 제가 만약에 임관하면서 받은 첫 월급부터 주식 공부를 좀 더 해서 그때 이십일 년 삼월에 엔비디아에 주식 투자를 했었다면 지금은 얼마가 됐을까? 전 그 돈으로 뭘 했었을까요?